오늘 4월 4일 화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시편 71편 14절에서 24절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구원을 받은 사람에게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특징은 사망의 수렁에서 자기를 건지신 주의 놀라운 은혜를 끊임없이 찬양하고 감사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입니다. 또한 다윗처럼 나이가 들어갈수록 하나님의 사랑을 더 확신하며 증거하는 영적인 사람이 됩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고난이 있어도 그것이 오히려 강하게 하고 훈련하여 이끌어 올리시는 것이기에 절대로 좌절하거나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이 모든 일이 생명을 다시 살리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삶의 기쁨을 더 깊게 하며 마침내 죽음과 어두움을 이기고 다시 살게 하는 궁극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일어난 사건임을 알게 됩니다. 다윗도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나도 나이가 들수록 나를 다시 살리시고 의롭게 해주신 은혜에 더 깊이 들어가 영적인 기쁨을 깊게 누리는 영적인 사람이 되겠습니다.